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고통을 마주하는 신앙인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런 고난이나 고통, 절망스러운 상황을 피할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에는 고난과 고통, 절망의 상황을 부득불 경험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고통이든 우리의 잘못에서 비롯된 고난이든 그것을 마주하는 그 순간 사실 그 사람의 진면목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그 고통을, 그 고난을, 절망스러운 상황을 견디며 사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진짜 저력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신앙인입니다. 그렇게 이른 새벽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의 전에 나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앙인은요, 고난의 순간에, 고통의 순간에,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야만 합니다. 만약 고난과 고통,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을 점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신앙인이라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인간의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인의 모습을 깊이 있게 묵상하게 합니다. 선지자는 개인의 고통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죄로 인해 닥쳐진 그 고난을 마주하면서 어떻게 지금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선지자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크게 세 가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고통의 현실을 아주 정확하게 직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1절 말씀에서 나는 고난을 당한 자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깊은 어둠 속에 갇힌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음을 선지자는 지금 직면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셨다라는 이 고백은 단순한 물리적인 어둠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영적인 깊은 절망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 같은 고통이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을 마주할 때의 상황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통은 언제나 우리를 낯선 곳으로 끌고 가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상하지 못하는 그 질병, 재정적인 어려움, 관계의 문제, 그리고 영적인 침체 등은요, 마치 우리를 빛이 없는 어둠 속으로 끌고 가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이러한 상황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더 두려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러한 고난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부재가 느껴질 때 우리는 더욱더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서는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자신을 괴롭게 하는 것처럼 느끼고 있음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지속적으로 피할 수 없이 자신에게 임하고 있음을 선지자는 지금 바로 직면하고 있는 것이죠. 4절 말씀에서는요, 그는 자신의 고통이 살과 가죽을 쇠하게 했고 뼈를 꺾어버린 듯한 육체적인 고통까지 더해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자신의 상황을 영적인 고통에만 머무르지 않고 실제로 그의 육체가 병들고 지쳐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서는요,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에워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자신의 고난이 순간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전방위적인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고난이 사방에서 그를 에워싸고 어느 곳을 바라보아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서는요, 선지자는 자신은 지금 어둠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미 죽어서 오래된 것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선지자가 느끼고 있는 영적인 죽음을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삶의 희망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자신이 지금 살아있긴 하지만 죽은 자들과 같이 다를 바 없는 상태라고 느끼고 있는 것이죠. 왜가 그가 자신이 직면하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신앙인으로서 고통의 현실을, 고난의 현실을 어떻게 마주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는요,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을 외면하거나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고 그 고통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고통의 순간에 고난이 다가올 때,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을 때 사실 우리는요, 고통을 피하고 싶거나 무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은요, 그렇게 피하거나 무시하지 않아야 합니다. 선지자가 보여준 것처럼 그 고통을 피하지 않고 현실임을 인정하고 직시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의 바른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오늘 자신의 고통의 상황을 정확하게 진찰하고 직시하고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신앙인은 고통의 상황 가운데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바로 고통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 신앙인의 두 번째 반응은요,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처럼 고통 중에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기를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있다고 느끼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그의 기도는 응답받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이 가져야 할 태도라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순간에, 고통의 순간에, 고난의 순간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 신앙인들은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이어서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선지자는요, 자신이 나아가야 할 길이 막혔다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더욱 복잡하게 힘들게 만드셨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가 가고자 하는 길은요, 더 이상 곧은 길이 아니라 도처에 장애물이 놓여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고통 속에서 느끼는 복잡함과 혼란스러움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고난은 우리의 삶의 길을 휘게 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제대로 알 수 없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길이 막혔다는 것을 인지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길이 막힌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기도의 응답이 더딘 상황에서도 자신의 길이 막혀있는 상황에서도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거절하는 것처럼 느끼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 중에 신앙인이 가져야 할 자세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을 우리 믿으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는 기도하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신앙인의 세 번째 자세는요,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소망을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선지자는 고통 속에서 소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18절 말씀에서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 이전까지 그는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10절과 11절 말씀에서는요, 자신을 덫에 걸린 짐승처럼 느꼈고 12절과 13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을 표적으로 삼고 활을 쏘시는 분처럼 느끼고 있지만 그러한 고백 속에서도 그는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 대한 소망이라는 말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여전히 남아있을 있는 그 믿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낄 때가 너무나 많죠. 하지만 신앙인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들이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감정이 우리를 속일 수 있지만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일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변하지 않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오늘 본문의 선지자가 겪고 있는 고통과 절망적인 그 상황은 그의 어떠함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지금 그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온몸과 마음으로 자신의 것인 양 처절하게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렇다는 것은요, 이스라엘의 죄와는 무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죄를 범한 것인 양 그 모든 고난과 고통, 절망적인 상황을 자신의 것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선지자와 같이 우리도 공동체의 죄로 인한 고통을 직면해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신앙인의 바른 자세는 그 고통을 직면하고 인정하며 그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소망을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할 수는 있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고통 가운데 있어서 고난 가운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그분의 뜻을 찾으며 끝까지 소망을 놓지 않는 신앙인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신앙인의 자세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공동체가 죄로 인해 고난을 겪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요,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긍휼을 구하며 끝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겪게 되는 어떠한 유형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의 고백을 통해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고 기도해야 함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길이 막히고 공동체의 죄로 인해 고난을 겪을 때에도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